한번 읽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무궁화가 다 섞여버렸네. 이렇게 보면 무궁화가 지금 여기 앞에 맨 첫 장에 보시면은 무궁화 꽃은 원산지가 시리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학계에서는 원산지가 시리아라는 것에 대한 것을 문제를 제기를 했다고 이렇게 쓰였거든요. 근데 보면은 중국에 많이 퍼져 있다 그러거든요. 그래 문헌에 보면 오래전부터 중국의 푸센성이나 광시광족 자치구 일대에 널리 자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여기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한반도에는 무궁화에 관한 가장 오래된 기록은 중국의 산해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 책은 상고시대의 지리풍속을 널리 조사해서 기록한 것으로 유명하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군자의 나라가 북방인데 무궁화가 아침에 피고 저녁에는 시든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군자의 나라라는 것은 우리나라를 뜻합니다. 중국 군자는 중국말이거든요. 중국에서는 우리나라 선비를 갖다 군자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 무궁화꽃을 우리나라